자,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일 년 수능 팔 번인데, 자, 이건 이제 단순 계산이죠. 일보다 큰 값, 일보다 작은 값. 일보다 큰 값에서 보면은 얘가 이제 마이너스, 어, 여기가 이제 나와 있죠. 얘가 얼마냐면 얘가 일이에요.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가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일이 되니까 더하기 일이어서 영이다. 기역 맞게 되는 거죠. 간단하시고. 자, 불연속점 물어보네요. 자, 불연속인 건 불연속점만 따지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가 불연속점이 x는 얼마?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일입니다. 절대값 에프엑스는 어떻게 될까요? 절대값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걸 아셔야 돼요. 불연속하고 더하기 불연속이 있어요. 이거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불연속일 수도 있고, 이게 특정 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불연속이라면 함수 전체에서 불연속인 게 아니라 어떤 특정 A라는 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불연속일 수 있어요. 근데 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여기가 중요한데 불연속이 있어요. 더하기 연속을 하면 그 점에서는 무조건 불연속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불연속인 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따져봐야 돼요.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일에서는 얘만 불연속이고 얘는 연속이잖아요. 그렇죠. 꺾어 올라가시면 알게 되죠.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무조건 x는 일에서는 불연속이 됩니다. 우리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만 조사를 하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큰 값이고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엑스가 되죠. 자, 마이너스보다 좀 작은 값은 일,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일이 되고요. 빼기. 자, 일보다, 아니, 절대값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절대값 같은 경우는, 아, 절대값, 죄송합니다. 절대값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니까 똑같이 네, 빼기 얼마? 일 빼기 일 빼기 이제 뭐가 돼? 영이 되네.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연속이고 영이고니까 아, 연속이 되네. 연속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지. 이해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는 연속이 되는 거고 x는 일에서 무조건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연속 한 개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자, 괜찮으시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어.
우리가 불연속인 두 함수의 곱인데 이런 걸 얘기했었죠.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인데 만약에 얘가 x는 일에서 불연속이에요. 어떻게 해야 연속이 될까? 얘는 x축을 a만큼 이동한 거니까 이 오른쪽 게 x는 일 플러스 a에서 얼마가 돼? 함수값이 얼마다? 함수값이 영이면 영을 곱하면 무조건 연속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지금 x는 얼마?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불연속이에요. 그런데 이 영 되는 건 얼마냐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고 얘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얼마예요? 이죠. 그렇죠? 문제 위에 거 따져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얘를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어떻게 올까? 자, 이만큼 왔다고 생각해보세요. 플러스 이만큼. 그럼 얘가 이동해서 어떻게 되는 거? 커버해주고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만큼 또, 아, 일이, 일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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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큼이죠. 일만큼. 죄송합니다. 자, 이가 아니라 플러스 일만큼이 왔다 그러면 얘가 영이 오면서 곱해져서 영이 되고 영이 이렇게 곱해져서 영이 되니까 불연속이 해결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도 일만큼 이동하는데 걔가 또 원래 있던 함수의 영과 곱해지면서 영이 되고 얘가 또 일만큼 이동해서 옆에 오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영과 만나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겁니다. 곱하기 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수는 있다 이거죠. 그럼 정확히 구해볼까요? a가 얼마? 일. 일만큼 이동해도 되고 그 다음에 뒤로 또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해도 영이 이렇게 오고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거야? 영이 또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a가 마이너스 일도 되는 겁니다. 두 개가 되는 거고요. 상수는 없다는 거짓말이 돼서 정답은 이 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